자, 여기는 트라토리아 프레토리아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이탈리아에는 트라토리아라는 식당, 오스테리아라는 식당, 리스토란테라는 식당, 이런 식당들이 있는데 나중에 그 식당들에 관해서도 한번 제가 어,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다섯 가지 음식은 발도스타 지역의 향토 음식이기 때문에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다섯 가지를 시켰습니다. 첫 번째 음식부터 한번 보시면요. 이 도자기 그릇에 지금 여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게 이제 라자냐 아시죠? 라자냐의 그 약간 두꺼운 파스타가 이렇게 층으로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가는 소틸레하다 얇은 그 판막을 만들어 가지고 이 치즈를 이렇게 약간 굽고 그 다음에 안에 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 음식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요 음식인데요. 옥수수를 이렇게 갈아서 가루로 만든 겁니다. 사실 이 옥수수는 천사백구십이 년 이전에는 이 유럽에 보기가 어려웠다가 아니고 볼 수가 없었죠. 이게 바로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고 난 다음부터 그 신대륙에 있는 물자들이 여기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때 들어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옥수수, 그리고 감자, 토마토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위에 있는 게 지금은 이 발도스타 지역의 소고기로 만든 건데 예전에는 여기를 이제 소를 키웠던 게 아니고 사슴을 사냥을 해서 사슴고기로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슴고기와 같이 먹는 건데 제가 사슴고기를 몇 번 먹어봤는데 아직까지 그 사슴고기의 그 냄새가 저한테 맞지 않아서 소고기로 주문을 했습니다. 다음 이 왼쪽 그 위쪽에 보시면은 사과가 있는데 쌀이 있죠. 이 리조또라고 하는데요. 리조또는 알덴테라 한국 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는데 쌀이 좀 생쌀 같죠. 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불려서 밥을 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한 이십여 분간 이렇게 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이 남아있는 상태로 드시게 되는데 리조또에 이 사과가 들어간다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되실 텐데 바로 이 사과가 바로 이 지역의 특산 사과를 같이 넣어서 만든 음식입니다. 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건 살시체타라 그래서요. 살시차보다 좀 작은 거, 살시차라는 게 우리나라로 치면 소세지 정도 되는데 토마토 베이스가 같이 있는 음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요 음식은 가장 이쁘게 생겼는데 옆에 보시면 이제 건포도도 보이고 그 다음에 어, 호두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견과류가 보이, 보이는데 사실 요 안에 있는 게 치즈입니다. 요게 이제 손니노라는 야채예요. 이 야채와 같이 치즈 이렇게 먹는 건데, 요거는 원래 에피타이저로 간단하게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치즈를 살짝 불에 구워서 드시는 건데, 요 치즈가 어떤 치즈냐 하면 보통 이제 우유를 만들 때 소나 아니면 양의 젖을 가지고 만드는데, 여기는 이제 카프라라 그래가지고 염소의 젖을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위에 견과류와 달짝한 miele라 그래서 꿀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짠이라 그러죠. 이렇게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주전자를 한번 보십시오. 주둥이가 하나, 둘, 세 개 있죠. 보통은 주전자의 주둥이가 하나인데 여기는 어, 주둥이가 세 개 있습니다. 이게 뭐 여덟 개짜리, 네 개짜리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도자기처럼 보이지만 도자기가 아니고 나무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름이 Coppa dell'Amicizia라 그래서 coppa가 컵이라는 뜻이고요. Amicizia가 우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정의 컵인데 커피를 넣고 난 다음에 어, 여기에다가 알코올을 넣어서 한번 태웁니다. 그러면서 그 위쪽에 설탕을 뿌렸던 걸 가지고 이렇게 카라멜화 시키는 건데요. 이걸 원래 먹을 때 어떻게 먹냐 하면 마실 때 이렇게 들어서 제가 이 주둥이에 입을 대고 마시고, 그 다음에 내 친구가 옆에 있다면 그 친구에게 시계 방향이 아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는데요. 커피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땅에 내려놓으면 액운, 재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끊이지 않고 돌아서 안에 커피가 다 소진될 때까지 이걸 들고 땅에 내려놓지 않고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Coppa dell'Amicizia라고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뜨거운 것 같아서, 어이구 죄송합니다. 뜨거운 것 같아서 이걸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상당히 뜨거운데요. 혀를 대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웃고 있지만 혀를 완벽히 대었는데 혀만 댄 게 아니고 식도요까지 <laughs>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맛은 커피 맛이 있는데 꼬냑 맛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얼굴이 이렇게 붉어지지 않았나요? 이렇게 뜨거워서 붉어진 것도 있겠지만 알코올이 확 들어가서 붉어진 것도 있습니다. 어, 친구들끼리 이걸 먹으면 뜨거운 걸 참고 먹어야 된다는 <laughs> 그런 그 친구들끼리 이렇게 보, 보통 하, 한국에서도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전히 몹시 뜨겁고요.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